안녕하세요. 힐링TV입니다. 오늘도 저는 힐링을 찾아서 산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이제 요새는 이제 천마가 싹대가 이제 쭉 올라오는 그런 시기인데요. 이제 구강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제 구강자리를 확보를 하셔야 내년에 많이 채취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이렇게 한번 나오셔서 이렇게 좀 찾아보시면 또 잘 만나면 또 이제 꽃대가 올라서 꽃이 핀 것은 채취를 할 수가 없죠. 이제 그 꽃이 핀 것은 그 속이 비어 있어요. 그래서 담금질을 하거나 그래도 그 마가 뜹니다. 이렇게 담금질 해도 마가 이렇게 둥둥 떠요. 그래서 이제 꽃이 폈을 때는 그거 뭐 포자가 떨어지게끔 그렇게 내버려두는 게 좋고요. 또 이렇게 만나면 구강자리가 돼서 내년에 그곳을 가면 이제 채취를 할 수가 있죠. 송충이는 또 어떻게 이렇게 많은지, 이제 송충이도 얼마나 컸는지. 여기 천막 하나 있네요. 하나 있는데 여기 보세요. 이제 꽃이 피려고 이렇게 몽우리가 다 앉았네요. 그리고 이제 홍천마인데요. 대가 이렇게 크게 쫙 올라왔어요. 상당히 큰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벌써 이렇게 지난해는 이 무렵에는 이 꽃대가 꽃이 필 정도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. 지금은 뭐 상당히 뭐 며칠 있으면 피는 상황인데요. 보니까 이러면 뭐 며칠 있으면 피는 상황 아닙니까? 하여튼 이제 이것은 너무 성장을 했어요. 그래서 채취는 할 수 없고, 이제 요거 씨방이 떨어져서 며칠도록 내버렸고요. 이렇게 산을 오르고 또 천마를 찾고 있는데 보니까 뱀이 한 마리 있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뱀을 한 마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보시면 이 나무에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죠.
보이시죠? 뱀이 이렇게 나무로, 이 뱀들이 또 나무를 잘 타는 뱀도 따로 있어요. 보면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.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시나요? 예, 이렇게 자꾸 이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이제 이건 뭐 독사나 이런 건 아니고요. 독사는 뱀 이제 나무에 잘 안 올라가는데요. 이것은 뭐 구렁이 종류 같은데요. 그런데 이렇게 나무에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. 이렇게 쭉 올라가죠. 나무가지가 굉장히 약한데도 이렇게 쭉 자꾸 올라가네요. 이쪽으로 향하고 있죠. 제가 이렇게 한번 건드려 볼까요? 뭐 물 생각이나 이런 것도 안 해요. 어떻게. 물 생각도 안 하고 아주 뱀이 어떻게 아주 얌전하네요. 저는 또 뱀은 뱀대로 또 가도록 내버려두고, 그리고 저는 또 열심히 천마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천마를 찾아서 영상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참나무가 이제 많이 이렇게 썩어 있고 그런데요. 하여튼 이런 데를 찾아다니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여기는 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다녔네요. 많이 다녔는데 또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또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간다고 저도 이렇게 한번 들려봤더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다녔어요. 그래서 큰 기대는 안 하고요. 네, 참나무 이렇게 펴서 이렇게 이제 한참 썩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직 길이 반들반들하죠? 예, 길이 반들반들해요. 여기 길에 천마 하나 올라오고 있네요. 보이시죠? 이 청천마가 이렇게. 여기가 길이거든요. 지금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다니는데 어떻게 그게 눈에 안 띄네요. 이렇게 청천마가 하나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하나가 발견이 되면 이 근방을 잘 이제 살펴보셔야 되고요. 그런데 이곳이 어떻게, 이거 길이 반들반들한데 이게 여기에 남아있네요. 하여튼 뭐 채취를 좀 해보고요. 이 근방을 좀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렇게 뭐 길에서 이런 거 하나씩 이렇게 만나는 것은 행운이죠, 뭐 행운. 저번에는 이제 홍천마를 하나 또 이제 그렇게 해서 만난 그 저기가 있는데요. 백인 거는 조금 깊이 백인 것 같죠? 아우, 신기하네요. 이 길에서 사람들 눈에 안 떼는 게 참 신기해요. 살이 좋아서 뭐 이렇게 푹 찍어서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좀 깊이 베긴 것 같은데요. 베긴 거는. 지금 마가 보이네요. 보이죠? 근데 제가 이것을 채취를 하고 또 이 근방을 자세히 찾아보면서 뜰에 나면 풀이 돼 있고 그래도 싹대가 쭉 올라와서 찾기가 이렇게 어렵지가 않은데요. 그게 잘 보이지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예. 이런 또 이런 밭둑 같은데 이렇게 나무 빈데 이런 데가 좀 괜찮거든요. 그런데 <clears throat> 생각같이 잘 보이지가 않네요. 이런 데도 이제 요즘은 싹대가 쭉 올라와서 이제 자세히 보면 잘 보이는데요. 그렇죠. 하나 있지요. 저기 하나가 있습니다. 쭉 올라온 게 보이죠? 일자로 쫙 올라온 모습이, 예, 천마가 맞습니다. 청천마네요. 그럼 이제 또 이 근방을 자세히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요. 하나가 일단 보이면 이 근방을 자세히 찾아봐야 돼요. 여기에 이렇게 하나가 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이러면 가만있어 봐. 저 옆에 것도, 아, 아니네. 저거는 꽃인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네. 이 찔레 그 새순 올라오는 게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깜짝 놀랐네. 그게 또 두 개가 있어서 두 개가 다 천마인 줄 알았어요. 이런 이제 덤불 새암 밑에 이런 데를 잘 보셔야 되는데 여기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? 그게 천마인 줄 알았어요. 그럼 이제 청천마인데 요거 이 정도는 아직 뭐 꽃이 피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채취를 하면 괜찮고요. 이제 꽃이 이제 피거나 이래 되면은 그 채취를 하면 안 되죠. 이렇게 쉽게 뽑히네요. 쉽게 이제 이렇게 뽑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이제 뭐 싹대가 그렇게 크지가 않으니까요. 나는 뭐 아주 크진 않습니다. 싹대가 쭉 올라왔는데요. 그래도 뭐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. 이제 이 정도 저기는 이제 마 속이 뭐 비거나 이런 일은 없어요. 근데 꽃이 피거나 이러면 절대 채취를 해서는 안 되고요. 또 이런 이제 청천마 이런 것은 그 홍천마, 청천마가 이제 채취를 하다 보면 자기 그 보호색을 띠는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여기는 이렇게 파랗게 많이 이렇게 그 풀이나 뭐 이런 덩굴들이 돼 있죠. 이런 데는 거의 보면 청천마예요. 그런데 가랑잎이 이제 있고 이런 데는 보면 또 홍천마예요. 그러니까 자기 이제 보호색을 띠는 것 같더라고요. 하여튼 제가 이 근방을 다 찾아보면서 좋은 영상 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천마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다녀봤는데요. 천마가 그렇게 잘 보이지가 않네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청천마 두 개, 홍천마 하나 이제 이렇게 봤는데요. 그것도 이제 한 군데서 보는 게 아니에요. 세 군데 가서 다 각각 독천마지, 그러니까 하나씩 나 있는 것을 이제 이렇게 보고, 그래서 또 채취를 한번 해봤고요. 또 이제 두 개는 이제 그나마 구강자리를 만들었어요. 이제 제가 평상시에 그 천마를 채취하던 곳이 아닌데, 그런데 이제 오늘 가서 하나씩이라도 이제 또 봐서 거기 이제 구강자리로 해서 이제 내년서부터 먼저 오면은 또 채취를 할 수 있겠죠. 시청자 여러분, 어떻게 보셨습니까?
혹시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